지금 사진에 나와 있는 함은 영국 해군의 항공모함 허미즈입니다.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헤르메스의 이름을 딴 모양인데 여기서는 직접 확인한 영어식 발음으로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허미즈는 1차 대전 중이던 1917년 4월에 발주되어 1918년 1월 15일 착공, 완공되기까지는 시간이 더 많이 걸렸습니다. 허미즈가 만들어질 때는 아직 항모의 역할에 대한 개념이 확실히 잡히지 않았고 항모에 탑재하는 함재기도 기술적으로 크게 발전하지 못한 상황이었습니다. 따라서 허미즈는 처음 만들어진 때에는 비행갑판에서 뜨는 함재기 이외에 바다에 착수한 다음 끌어올리는 수상기도 동시에 탑재하도록 만들어졌습니다. 지금 이 사진은 허미즈의 취역 시 모습이 아닌가 생각되는데 여기 보면 수상기용 크레인이 함에 장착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허미즈에는 영국 해군의 초기 수상기 총 12기가 탑재될 예정이었습니다. 2차 대전 때 태평양에서 주로 활약했던 항공모함들은 함재기 위주로 작전을 펼쳤고 수상기는 주로 정찰용으로 중순양함에서 운용하게 됩니다. 허미즈의 완공은 계속 늦어지는데 함의 설계가 도중에 일부 변경되기도 했고 영국 해군의 다른 함 건조에 우선순위가 밀리기도 했던 때문이었습니다. 또한 허미즈는 처음 설계 시에는 4인치 대공포 6문을 장착하게 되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허미즈의 완공이 거의 가까워 오면서 영국 해군은 허미즈에 5.5인치 대함용 함포 6문을 장착하게 됩니다. 항공모함에 대함용 함포를 장착하는 것은 지금 생각하면 좀 의아하기도 한데 이 역시 항모의 역할에 대한 합의가 확실히 이루어지기 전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허미즈보다 더 늦은 1920년대에 취역한 미국의 렉싱턴급 항공모함에도 중순양함에 들어가는 8인치 함포가 총 8문 장착되기도 했습니다. 렉싱턴급 항모의 8인치 포는 미군이 태평양에서 일본 해군을 본격적으로 상대하기 시작하던 1942년 초에 제거되었습니다. 허미즈는 착공된 지 6년 만인 1924년 2월 18일에 정식으로 취역했습니다. 완공된 허미즈의 기준 배수량은 11,020톤이었고 16노트 시속 약 30km 속도로 8,300km를 항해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함의 길이인 전장은 173.7m에 지나지 않아 2차 대전 때 활약하는 다른 나라의 항모의 전장인 260에서 70m보다 훨씬 작았습니다. 당시 항공모함들은 순양함에서 개조되어 만들어지기도 했으나 허미즈는 세계 최초로 항공모함으로 처음부터 설계된 항모입니다. 하지만 역시 항공모함으로 설계된 일본 해군의 호시호가 착공은 허미즈보다 거의 3년이 늦었지만 완공은 1년 이상 빨리 돼서 처음부터 항모로 설계된 최초의 항모 타이틀을 가져가게 되었습니다.
허미즈는 취역 이후 처음에는 지중해에 배치되어 임무를 수행했고 사진과 같은 복엽 정찰기의 이착함 훈련도 병행했습니다. 허미즈의 함교를 보면 2차 대전 때 일반적인 항공모함과는 달리 꼭대기에 상당히 큰 구조물이 달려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 함에 장착되었던 6문의 5.5인치 포의 사격 통제 장치가 위치한 때문이라고 합니다. 조금 전 소개되었던 일본 항모 호쇼의 초기 모습을 봐도 함의 가운데쯤에 크기가 큰 함교가 위치해 있고 그 뒤에 삼각대 모양으로 마스트를 만들어 놓은 것이 보이는데 여기에도 원래 항모에 장착된 함포용 사격 통제 장치가 올라갈 예정이었다고 합니다. 호쇼는 나중에 개장을 거쳐 함교를 아예 없애버리는데 항공기 조종사의 시야를 가려 이착함에 방해가 되기 때문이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비행갑판 위 함교가 아예 없으면 작전 지시 등에 방해가 되는 면도 있어서 1941년에 발발한 태평양 전쟁의 일본 주요 항모 중 하나였던 아카기를 보면 처음에는 비행갑판 위 함교가 없었지만 이후에 항공기 이착함에 방해가 되지 않을 정도의 작은 함교를 설치하게 됩니다. 사격 통제 장치가 올라가서 사이즈가 커진 허미즈의 대형 함교는 아직 항공기가 해전의 중심이 되지 않은 시대의 산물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허미즈는 짧은 기간 동안 지중해에서 임무를 수행하고 아시아로 파견되었는데 1925년 10월에 홍콩에 도착했고 지금 이 사진도 당시 홍콩에서 찍은 것이라고 합니다. 기록에 의하면 허미즈는 홍콩에서 해적들의 기지를 공격하기도 했습니다. 이 사진에는 조금 전 소개된 페어리 3D 복엽기가 허미즈의 갑판에 올려져 있는 모습이 보입니다. 페어리 3D는 랜딩 기어가 달려있는 모델도 있고 이렇게 수상기형 모델도 있습니다. 허미즈는 이후 영국에서 수리 등을 거치고 다시 아시아로 돌아왔습니다. 이 사진은 1931년 중국 옌타이 근해에 정박해 있는 모습을 찍은 것입니다. 허미즈는 이후 중국 상해 및 홍콩 등 여러 지역을 오가면서 임무를 수행했는데 이 사진과 같은 해인 1931년에는 대만 해협에서 일본 상선의 조난 신호를 듣고 생존자를 구조해서 일본 구축함에 인도하기도 했습니다. 대공무기가 거의 없다시피 했던 허미즈는 1932년에는 지금 이 사진과 거의 비슷한 4연장 비커스 59경 기관총을 설치했고 1934년에는 페어리 C1 뇌격기 9기가 허미즈에 합류했습니다. 영국 해군은 위와 같은 복엽 뇌격기를 2차 대전 발발 이후에도 사용했는데 1941년 5월에 독일 전함 비스마르크를 격침시킨 것도 복엽기인 페어리 소드피쉬 뇌격기였습니다. 1937년에서 39년 사이에 허미즈의 대공 방어 능력을 향상시키려는 시도가 있었으나 실행에 옮겨지기 전에 전쟁이 시작되는 바람에 무위로 돌아갔습니다.
1939년 9월 독일의 폴란드 침공과 함께 2차 대전이 발발했습니다. 허미즈는 주로 대서양에서 독일 유보트와 상대하기도 했고 독일 포켓전함 아드미랄 쉐어 추격전에 참가하기도 했으나 대체적으로 큰 전과는 거두지 못했습니다. 대서양에서 임무를 마친 허미즈는 이후 인도양의 실론 그리고 영국 통치하에 있던 이라크에도 파견되었다가 1942년 2월에 영국 동양함대 이스턴 플릿으로 배속되었습니다. 이때 일본은 실론을 중심으로 하는 대규모 공격 계획을 꾸미고 있었습니다. 1942년 4월 5일 일본 함대는 실론의 콜롬보에 대규모 공습을 퍼부었습니다. 이 작전에 일본은 주력 항공모함인 아카기, 히류, 소류와 대규모 함대를 동원했고 영국은 허미즈가 일본 항모부대에 상대가 안 된다는 것을 알고 정면 대결을 하지 않고 숨어 있도록 했습니다. 영국은 허미즈를 영국이 계획하고 있던 마다가스카르 작전에 파견할 계획이었는데 함재기는 전부 실론에 남겨두고 항공모함만 보내게 되었습니다. 허미즈와 호주 해군 호위구축함 뱀파이어는 1942년 4월 9일 실론에서 영국 해군 기지가 있던 몰디브로 출항했습니다. 하지만 일본 함대는 아직 실론 근해에 머물고 있었습니다. 몰디브로 향하는 허미즈와 뱀파이어가 출항한 곳은 실론 동북부 해안의 트링코말리 항이었습니다. 트링코말리에서 출항한 허미즈와 뱀파이어는 계속 남진했는데 4월 9일 출항하고 나서 얼마 되지 않아 동쪽 해안의 바티칼로아 인근 해역에서 일본 전함 하루나에서 발진한 정찰기에 목격되고 말았습니다. 영국 해군도 허미즈와 뱀파이어가 일본군에 발견되었다는 사실을 간파했습니다. 허미즈에는 함재기도 없었고 두 함의 대공 방어 능력도 별 볼일 없었던 반면 콜롬보 공습으로 일본 항공대의 전력을 직접 겪은 영국 해군은 허미즈와 뱀파이어에 다시 트링코말리로 속히 귀항하라는 명령을 내렸습니다. 하지만 일본 함대에서는 시간을 낭비하지 않고 아카기, 히류, 소류 세 척의 항공모함에서 99식 함상 폭격기 85기와 제로 전투기 9기를 영국 함정 공격을 위해 출격시켰습니다. 일본 항공대는 4월 9일 오전 10시 35분부터 바티칼로아 인근 해역에서 허미즈와 뱀파이어의 급강하 폭격을 퍼부었고 두 척의 함은 순식간에 침몰하고 말았습니다. 영국 항공대가 전투 해역으로 급파되었으나 두 척의 배를 구하지는 못했고 허미즈에서는 총원 566명 중 함장을 포함해 307명이 전사했습니다. 영국 해군의 초기 항모로서 이미 태평양 전쟁에서는 시대에 많이 뒤졌던 허미즈는 위험지역에 배치되었다가 이동을 서두르는 바람에 자기보다 한참 수준이 높은 적을 만나 침몰하고 말았습니다. 영국 항공모함 허미즈는 이렇게 18년이 조금 넘는 생애를 인도양에서 마쳤습니다.